우리가 경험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까르마가 일으킨다고요. 근데 까르마가 생명력의 연결성이 없는 가운데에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 이 어떤 경험도 자극은 될지언정 바로 생명력의 경험으로서의 생각도 아니고 감정도 아닌 거예요. 생각, 감정은 잘못됐다가 아니라 이것은 허상이다가 아니라 그거는 잘못된 소리들이에요. 이것이 연결성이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가슴과의 연결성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병은 어디서 올까요? 생명의 소통이 되지 않음에서 온다. 근데 생명의 소통을 경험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의 긴장이다 라고 했어요. 그 긴장을 풀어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이 심상한다, 심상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심상화한다는 거는 바로 내 까르마를 다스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 의지로 내가 상상한다 하여 이게 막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 에너지가 내 상상한다고 해서 막 될 일은 아닌데 내가 마음을 써서 이 에너지 체험이 일어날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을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즉 까르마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이 심상의 에너지로 내 긴장을 완화시킬 수가 있어요. 둘 다 에너지라 가능합니다. 내가 심상으로 했던 또 내 몸에 배어있는 긴장된 까르마든 둘 다 에너지예요. 하나는 풀어가는 에너지, 하나는 집착되어 긴장되어 있는 에너지. 이 집착되어 긴장되어 있는 에너지는 스스로 못 푸는 거예요. 내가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에너지를 부어주면서 그 부어진 에너지가 흡수되게 만들면서 이게 자동 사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 긴장됨이라는 것은 이런 거나 마찬가지죠. 내가 뭘 보고 놀랬어 하고 놀랬는데 그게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좀 뭐 좀 잘못했는데 어, 내가 이 사람 걸 좀 훔쳤어. 아, 좀, 좀 얘가 좀 잘못됐다, 그죠? 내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는 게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내가 훔쳤는데, 내가 지금 주머니에 넣고 있는데 그 사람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놀래가지고 내가 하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마네킹이야. 그냥 막 그냥 막 쫄아가지고 막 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안 와. 저 그림자 실루엣은 보이는데요. 콩닥거리고 막 미칠 것 같은 거예요, 막요. 근데 안 와. 가만히 보니까 마네킹이야. 하 하고 이제 한숨 놓으면서 이제 음, 후, 그 훔친 김밥을 먹던지 <laughs> 그럴 거란 말이에요. 아, 편안하게 먹어 이제. 이제 증거를 이제 없애줘. <laughs> 증거를 이제 편안하게 이제 없어지면, 증거가 이제 없으면 이제 들킬 일도 없으니까, 그죠? 이제 만사가 편안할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우리가 뭔가 들킬 때 바짝 긴장하죠. 그죠? 근데 그 존재가 나, 나를, 내가 들켰다라고 만든 그 존재가 실제가 아니야. 그 순간 확 긴장이 놓아지죠. 그죠? 자, 이것은 생명의 소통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자, 여기에 생명이 소통되고 안 되고 그걸 떠나서 긴장이 있었던 거예요. 이 상황이 나를 긴장하게 만들었고, 긴장으로 말미암아 오그라붙었고, 그죠? 그것이 나에게 병이 되겠죠, 나중에는. 그죠? 어. 근데 보니까 아니야. 긴장이 다시 풀렸어. 그럼 다시 소통이 일어나죠. 여기서 변한 건 뭐예요? 확인을 한 거죠. 아니라는 거. 아니라는 걸 확인했죠. 그죠? 여기 이 작업, 이, 여기서 일어난 이, 이게 뭐죠? 이게 전부 상이에요, 상. 내 마음이 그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헛것을 보고 지가 그렇게 쫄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니까 자기가 만든 마음이 이제 사라진 거죠. 그러면서 긴장도 같이 사라져. 긴장을 뭐가 일으켰죠, 그러면? 상이 일으킨 거죠. 상이 일으킨 거예요. 근데 이 상은 왜 그렇게 상은 그렇게 반응했을까요? 바로 까르마예요. 까르마. 내가 훔쳤다는 그런 죄의식의 까르마가 그 주인이 나타났을 때 바짝 긴장하는. 근데 알고 보니까 주인이 아니야. 이건 주인이어야 돼, 또. 또 배짱 좋은 사람은 또 그런 것도 없겠죠? 어, 주인이든 말든. 아주 그걸 또 즐기는 아주 그냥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은 긴장도 안 해, 그냥. 막 먹으니까 이 사람도 볼 때 저거 내 거 같은데 이제 이러고 있겠지. 이 사람이 막 쫄고 그러면 저거 내 건데 확신할 건데 지 것처럼 먹어. <laughs> 그러면 내 거 아닌가? <laughs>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죠? 긴장을 안 해버리면. 바로 그런 거예요. 긴장하게 만든 게 알고 보면 뭐예요? 까르마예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태연하게 까먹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벌벌 떨면서 훔치, 이게 막 숨어서 먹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긴장하게 만드는 거, 또 긴장을 안 하게 만드는 거, 다 까르마예요. 타고남이 다 달라. 아, 그냥 태연하게 먹는 사람은 이 사람은 천부적인 사기꾼이겠죠. 어, 나중에 대도가 될 사람이죠. <laughs> 크게 한탕할 사람. <laughs> 뭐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이 또 잘만 하면 많은 사람을 또 이끌 수 있는 또 힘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요. 음. 바로 타고난 까르마에 의해서 긴, 마음의 상도 달라지고 긴장도 달라지더라. 그것에 의해서. 자, 여기서 어쨌든 까르마에 의해서 나와진 작업 중에 하나가 바로 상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 상을 우리가 어떻게 갖느냐. 이 상을 갖긴 갖는데 이것을 생명력과 연결성 있게 갖느냐, 연결성 없게 갖느냐의 차이예요. 상을 똑같이 짓긴 짓는데, 예를 들어서 자, 아까 이제 초월적 존재인 신을 떠올립시다. 자, 부처가, 부처를 떠올려요. 부처를 떠올리는데 누군가 그래. 아, 부처. 그래서 상을 짓고 그래. 그런 게 어딨어? 다 네 마음이 짓는 거지. 이래버리면 연결성이 없는 상이에요. 연결성이 없어요. 그야말로 이건 헛방이죠. 이건 우상이에요. 여기다 대고 암만 기도해봐야 여기는 어떤 에너지의 경험도 안 일어나요. 그런데 상을 짓긴 지었는데 내 가슴에 모셔요. 이때부터는 얘기가 달라지죠. 내 가슴에 모실 상을 함부로 짓겠습니까?
엄청나게 정성스럽게 짓고 짓는 작업을 내 가슴에 연결하면서 할 거예요. 한마디로 이 상은 단순한 상이 아닌 거예요. 나와 연결된 상이에요. 그리고 내 가슴에 모시려고 하겠죠. 그죠? 모셔지면 모셔질수록 어떻게 되느냐? 이제 에너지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상이라는 것이 다 상이 아니에요. 상이라는 것이 바로 에너지의 연결성을 경험하는 상이 있고 경험을, 경험이 없는 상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연결성을 갖는다라는 이거, 이게 바로 까르마의 정화라는 거예요. 까르마가 정화가 안 된다는 건 이 생명력의 연결성을 경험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까르마로. 즉 까르마가 일으키는 게 뭐예요? 생각, 감정, 상념, 이 모든 것들이에요. 우리가 경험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까르마가 일으킨다고요. 근데 까르마가 생명력의 연결성이 없는 가운데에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 이 어떤 경험도 자극은 될지언정 바로 생명력의 경험으로서의 생각도 아니고 감정도 아닌 거예요. 생각, 감정은 잘못됐다가 아니라 이것은 허상이다가 아니라 그거는 잘못된 소리들이에요. 이것이 연결성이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아마 여러분들은 어, 불교를 공부하게 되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을 거예요. 허상을 내려놔라, 막 이런, 서상을 지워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요. 허상은 상이긴 상인데 연결성이 없는 걸 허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상이 전부가 허상이라 소리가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상이긴 상이어도 이렇게 연결성이 있으면 뭐예요? 생명력의 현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연결성이 없으면 말 그대로 허상이에요. 내가 경험은 하지만 허상을 경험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상념을 일으킬 때, 심상화를 할 때 바로 가슴과의 연결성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두 손을 가슴에 이렇게 놓고 내 가슴의 기운을 손에 연결하여 심상을 만든다는 건 이미 이 자체가 뭐예요? 가슴과 연결되는 작업이에요. 이 자체가. 이 자체가. 그래서 비록 심상이지만 상이지만 그게 살아있다고요. 에너지를 경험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자체가. 허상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다 아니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경험이에요. 무얼 경험할래? 그거예요. 무얼 경험할래? 나와 무관한 경험, 나와 무관한 걸 쫓는 경험, 그런 허탈한 경험이 아니라 내 가슴과 온전히 연결되어 내 가슴으로 깊은 받아들임이 일어나는 그 경험. 그 경험이 나를 살아있게 만들고 그 경험이 생명력을 경험케 하는 거예요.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심상화, 심상화 작업이지만 어, 허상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애초에 시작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두 손을 가슴과 연결하고 그 믿음을 갖는 거죠. 그죠? 어, 믿음 아닙니까? 경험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 두 손 사이에 에너지를 형상화하는 거예요. 형상이라는 건 이미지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시각적으로 잘 되는 사람이면 시각적으로 하면 돼요. 아, 난 상상력이 뛰어나. 그럼 상상력으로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눈만 감아도 막 상상이 잘 돼. 그럼 그런 사람들은 상상이라고 하는 감각을 사용하세요. 그런 것보다도 뭔가 따뜻한 느낌, 훈훈한 느낌. 나는 이런 어떤 어, 뭐야, 어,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무슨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감각들을요. 따뜻하다, 뭐 이런 몸의 느낌? 이 몸의 느낌이 나는 좀 더 발달해 있다. 그러면 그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좀 청각적인 느낌이 좀 발달해 있다. 그럼 그 느낌으로 하면 돼요. 내 이 안에 있는 이것이 뭔가 소리를 가져 있어. 아주 아름다운 소리. 그 소리를 상상해도 좋고요. 어쨌든 감각을 사용하는 겁니다. 감각을. 이 감각과 가슴을 연결하는 작업 가운데 뭐가 있냐. 손을 사용하는 거예요. 손을. 손을 사용해서 이걸 에너지 통로로 삼아서 감각화하는 거예요. 이걸 심상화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의 내가 경험 가능한 에너지의 경험이 되는 거예요. 경험, 에너지 경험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가슴으로 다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자, 요것이 어디에 적용되느냐? 여기 적용될 수 있는 게 바로 내면화의 치유에 이걸 적용하는 거예요. 내 일에도 적용할 수 있고요. 기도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자, 신을 그리긴 그려. 부처님을 그리긴 그리는데 내 가슴과 연결된 부처님을 그리는 거예요. 아, 그냥 이랬으면 좋겠다로 끝나는 부처님이 아니라 내 가슴에 모실 수 있는 부처님, 내 가슴에 강림하기를 소원하면서 그 부처님을 떠올리는 것과, 아, 그냥 이랬으면 좋겠어. 어, 내 가슴에 찾아오지 마시고 어, 그냥 그, 그 자리에 계셔요. 이런 부처님. 똑같이 내가 부처님께 기도를 하긴 하는데 그 나의 가슴에 찾아오길 염원하는 부처님을 떠올리면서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냥 어딘가에 계실 것 같아, 그냥. 그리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겠지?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는 부처님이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부처님을 만드냐는 건 내 의지에 따라 이렇게 달라져 버려요. 이게 여기는 뭐가 있느냐? 마음의 방향성이 결정되는 거예요. 내 가슴을 향할 것인가? 그냥 밖을 향한 까르마의 상을 지을 것인가? 그래서 상이 똑같은 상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상, 부처님의 형상을 떠올리더라도 어머니의 형상, 아버지의 형상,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그런 따뜻한 사랑의 존재를 떠올리실 수 있고, 그래서 따뜻한 사랑의 존재를 밖에다 둘 거예요? 내 가슴에 모시면 더 좋지 않을까요? 내 가슴에 사랑의 에너지를 함께 하실 수 있는 그 부처님을 떠올리는 거예요. 당신의 사랑, 내 가슴에 함께 하소서. 그런 심정으로. 그리고 그렇게 떠올리고 그 다음 단계 빛을 내 가슴으로 끌어모았듯이 이게 가능하면 그것도 가능한 거예요.
내 사랑하는 어머니와 같은 부처님, 아버지와 같은 부처님을 내 가슴에 이렇게 모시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느낌이 살아납니다. 내 가슴에서요. 마치 빛을 내 앞에다가 놓고 내 가슴에 품기만 해도 아, 훈훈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는데 부처님을 내 가슴에 모신다면 어떤 느낌이 들어올까요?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라는 거는 밖에다가 내가 떠올린 가장 이상적인 존재를 밖에다 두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 되고자 함이에요. 기도의 본질은 그리움입니다. 그리움의 내용은 거기다 갖다 두는 게 아니라 그리움은 뭐예요? 하나 되고자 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될 수 있도록 부처님을 떠올린 다음에 내 가슴에 모시는 작업을 한다면은 그건 이제 소통이 되는 기도가 돼요. 이게 예수님이어도 좋고 성모 마리아여도 좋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존재여도 좋아요. 심지어 내 만화 캐릭터. <laughs> 일본에 그런 종교가 있었답니다. 지금도 있다고 하는데 소위 일본 문화에 오타쿠 문화가 있잖아요. 오타쿠 문화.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오 나의 여신님인가? 그 만화가 있어요. 근데 이 여신을 브로마이드 있잖아요. 브로마이드를 갖다가 이렇게 놓고 대학교에서 시작됐다나 어디서 시작했다나 브로마이드를 이렇게 그려놓고 거기다 제단을 만들어 놓은 거야. 동아리 룸에 들어가니까 제단을 만들어 놓고 촛대를 켜놓고 애들 거기 앞에 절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걸 만든 작가는 엄연히 살아있어. 창작물이야. 근데 그 앞에다 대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야. <laughs> 신앙의 대상으로 돼버린 거예요. 어떻게 느끼세요? 이 여신한테 기도하는 그 마음이나 부처한테 기도하는 마음이나 뭐가 다를까요? 내가 볼 땐 똑같은데. 다르다고 생각하세요? 부처는 진짜 있었지 않습니까? 진짜 있었는지 없었는지 어떻게 알아? 내 마음에 지금 이 순간 살아있어야 부처인 거예요. 그 방편적으로 그걸 느끼게 만드는 방편에 있어서 그게 부처일 수도 있고요, 예수님일 수도 있고, 심지어 만화 주인공일 수도 있고, 소설 속의 인물일 수도 있는 거예요. 신화적 인물일 수도 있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못 받아들이면 아무 소용없어요. 이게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허상이에요. 받아들일 수 있을 때부터는 그때는 허상이 아니에요. 내 안에서 살아 움직입니다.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힐링 핸드로. 손을 이용하는 거죠. 이렇게 적극적으로요. 관계를 짓고 관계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걸 여러분들의 기도에 한번 써먹어 보세요. 기도예요. 여러분의 신앙 속에서 꼭 써먹어 보세요. 달라질 겁니다. 신앙의 체험이 달라져요.